네, 대덕 소프트웨어 마이스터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걸쳐서 플립 러닝을 함께하게 된 한동훈이라고 합니다. 한동훈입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걸쳐서 우리들이 배울 내용은요, 경우의 수와 확률이라는 내용입니다. 낯설지 않죠? 네, 낯설지 않아요. 왜냐하면 중학교 2학년 때 벌써 배운 적이 있거든요. 오케이. 경우의 수 확률 기억나세요? 뭐 여러 가지 내용들 배웠어요. 뭐 합의 법칙, 곱의 법칙, 뭐 이런 용어들도 배웠고, 그다음에 확률을 어떻게 구하느냐 하는 내용들 기억이 안 나시면 예, 괜찮습니다. 제가 충분히 따라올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기억이 나시면 더 좋고요. 오케이. 자, 우리 경우의 수를 첫 주에 배울 거예요. 이번 주에 배울 거고요. 확률을 다음 주에 배울 겁니다. 경우의 수. 이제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딱 두 가지를 알아둬야지 여러분들 따라오실 수 있겠다는 내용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잠시 복습을 해드리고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자, 복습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첫 번째로 복습할 내용은 합의 법칙입니다. 합의 법칙. 기억나시나요? 네, 합의 법칙. 합의 법칙은 우리 이런 경우에 쓰라고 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남자 5명, 여자 5명 이런 반이 있습니다. 오케이, 남자 5명, 여자 5명이 반이 있어요. 우리 여기에서 반장을 한 명 뽑으려고 합니다. 반장 몇 명입니까? 아, 몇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까? 10가지죠, 10가지. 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10명인 반이니까요. 그런데 이 10이라는 것이 어떻게 나왔느냐를 설명할 때 합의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설명하냐면요. 자, 10은 남자 5명 중에 또는 여자 5명 중에 반드시 반장이 나오게 돼 있죠. 즉 남자 5명 또는 여자 5명 중에 반장이 나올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남자 5명 중에 또는 여자 5명 중에 반장은 무조건 1명 나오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자, 남자 5명 중에 반장이 1명 나올 경우의 수는 5가지죠. 그죠? 여자 5명 중에는요, 역시 5가지죠. 이 두 개를 더하면 됩니다. 그게 바로 합의 법칙, 합하는 거죠. 우리 중학교 때는요, 이 내용을 또는 이라는 접속사가 들어가는 문장이 있으면 합해라 라고 배웠습니다. 반대로 or 말고 and도 있었죠. 우리 그거 하나 볼게요. 곱의 법칙이 있었습니다. 곱의 법칙은 네, 곱하라 라는 거죠. 언제? and가 들어갈 때. 자, and라는 설명보다는 저는 두 사건이 한꺼번에 일어날 때 곱하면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 예를 들어서 동전 하나와 동전 하나, 주사위 하나가 있습니다. 얘들을 이제 던질 거예요. 던지면 몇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까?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12가지인데요. 12가지. 왜? 동전 하나는 몇 가지 경우가 나옵니까? 두 가지 나오죠. 앞, 뒤. 그죠? 앞면, 뒷면. 주사위 하나는 1부터 6까지 6. 그죠? 이 두 개를 곱하면 그게 얼마? 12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동전 하나를 던지고 주사위 하나를 던지면 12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동전 던지는 것과 주사위 던지는 게 한꺼번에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셨죠? 우리 이걸 교과서에 뭐 동시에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저는 한꺼번에 라고 설명을 하고요. 또 뭐 여기 동전 하나 던지는 것과 주사위 하나 던지는 것이 그리고 라고 설명이 되죠. 그죠? 동전 하나 그리고 주사위 하나를 한꺼번에 던지기 때문에 곱해주면 된다. 그죠? 여기 곱의 법칙이니까 곱해주면 됩니다. 됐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이 두 내용을 딱 머릿속에 집어넣어 놓고 제 수업을 계속 따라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되나요? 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순열입니다. 순열이 뭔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되지 않게, 겹치지 않게라는 말이죠. R개를 뽑습니다. 뽑아서 뽑은 다음에, 첫 번째로 뽑은 다음에 두 번째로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입니다. 이 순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우리 여기에 5개의 공, 1번 공, 2번 공, 3번 공, 4번 공, 5번 공이 있다고 칩시다. 자, 여기서 우리 두 개를 뽑을 거예요. 두 개. 두 개를 뽑는다면 첫 번째는 뭐 1번, 2번 뽑힐 수 있겠죠. 또는 뭐 1번, 3번도 뽑힐 수 있겠고요. 뭐 이렇게 이런 경우의 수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가지수가 몇 가지 있느냐. 그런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1번, 2번과 2번, 1번이 서로 어떤 경우예요? 다른 경우라는 거죠. 다른 경우. 왜요? 네, 일렬로 나열하기 때문입니다. 일렬로 나열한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순서를 따진다는 거거든요. 순서를 따지기 때문에 이 순서가 서로 어떻게 되면 바뀌면 우리는 그것을 다른 경우의 수, 즉 이 경우는 두 가지로 세준다라는 겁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두 가지를 같은 경우로 세주는 방법도 있나요? 그러니까 순열 말고 이 두 가지를 같은 걸로 세주는 것도 있나요? 네, 그걸 우리는 조합이라고 다음 <clears throat> 내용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됐죠? 일단 순열이 이런 거라는 걸 이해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우리 한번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대표적인 예제인데요. 요거랑 비슷한 거예요. 6개의 숫자 카드가 있습니다. 6개의 숫자 공이라고 할게요. 숫자 공이 있습니다. 자, 6개의 숫자 공에서 우리 3개를 뽑을 건데요. 일렬로 나열하겠죠, 당연히.
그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6개의 숫자공이 서로 다른 숫자공이라는 겁니다. 1부터 6까지 적혀 있다는 거죠. 서로 다른, 그죠? 순위 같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건 나중에 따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는 내용을 저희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됐죠? 자, 이런 1에서 6까지 적힌 숫자공에서 우리는 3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이 위에 문장에서 서로 다른 6개 중 중복되지 않게 뽑겠죠. 당연히 그냥 6개 중에 3개를 뽑는 거니까 서로 중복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죠? 111 이런 게 있을 수 없잖아요. 그죠? 1에서 6개까지 숫자공이 하나씩 있는데 3개를 뽑아낸다고 111이 있을 수가 없죠. 중복되지 않게 몇 개? 3개를 뽑아서 어떻게 할 거다? 일렬로 나열할 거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여러분 보시죠. 일렬로 나열한다는 건 줄 세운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순서를 세운다는 겁니다. 순서. 이걸 저는 줄 세우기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세 개의 공이 들어갈 칸을 딱 둡니다. 그럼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만약에 1, 2, 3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뭐 1, 3, 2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죠. 이 두 가지는 어떤 경우다? 서로 다른 경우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죠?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 자, 일단 첫 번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입니까? 6가지죠. 6가지. 1에서 6까지 모든 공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6가지가 되겠죠. 두 번째로 여기에는 몇 가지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5가지입니다. 5가지. 왜냐하면 여기 벌써 하나의 공을 앉혀놨기 때문에 여기에 벌써 하나의 공을 앉혀놨죠. 여기에. 그럼 그 다음에는 그 공 외에 다른 5가지를 앉힐 수 있는 거죠. 맞죠? 그 다음에는 그럼 몇 가지일까요? 4가지가 되겠죠. 여러분 그거 기억나시나요? 이 6개의 공을 앉히고 5개의 공을 앉히고 4개의 공을 앉히는, 즉 여기 여기 여기에 3개의 공을 각각각 앉히는 이 일은, 이 사건은 서로 한꺼번에 일어나죠. 제가 앞서 설명을 해드렸듯이 한꺼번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해줘라? 서로 곱해줘라. 곱의 법칙. 그래서 다 곱해주면 되겠죠. 곱해주면 값이 얼마다? 20에 6 하니까 이 값이 120, 즉 120가지가 되겠네요. 이게 순열이라는 겁니다. 얘를 우리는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6P3이라고 써줄 거예요. 됐죠? 네, 그러면 이제 순열식의 공식을 한번 유도를 해봅시다. 자, 중복되지 않게 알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거니까 우리 아까 마찬가지로 뭐 할 것이다? 줄 세우기 할 것입니다. 줄 세울 거예요. 어떻게 줄 세우냐? 일단 알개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자리를 딱 마련을 해놓고, 이렇게 딱 마련해 놓고 여기부터 처음부터 순서대로 넣어봅시다. 자, 첫 번째 자리에 몇 개 들어갈 수 있나요? 서로 다른 n개 있으니까 n개 모두 다 들어갈 수 있죠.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자, 첫 번째 자리에 우리 한 개 넣었죠. 그러면 두 번째 자리에는 몇 개 들어갈 수 있나요? n-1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죠? 이 두 번째 자리. 첫 번째 자리에는 n개, 두 번째 자리에는 n-1가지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자리에는요. 세 번째 자리에는 n-2가지 경우의 수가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여기는 우리 총 몇 개 자리 만들었어요? R개 자리 만들었으니까 네, 여기는 R번째 자리겠네요. 그죠? 여러분, 규칙이 보이십니까? 1에서 하나 작은 걸 뺐고요. 그죠? 자, 여기 규칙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칸을 우리가 추론하고 싶은 겁니다. 이 칸에 뭐가 들어갈지를, 몇 가지가 들어갈 수 있는지를. 자, 보세요. N이 있습니다. N이 있어요. 그죠? 근데 첫 번째 자리에는 n이 있고요. 두 번째 자리에는 n 빼기 1이 있고요. 세 번째 자리에는 n 빼기 2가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n에다가 뭐를 빼고 있냐면 이 자릿수에 자릿수 빼기 1한 것만큼 빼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1 빼기 1한 것만큼 n에서 빼줬더니 요게 됐죠. n이 됐죠. 2 빼기 1한 것만큼 n에서 빼줬더니 요게 됐죠. 3 빼기 1한 것만큼 n에서 빼줬더니 요게 됐죠. 그래서 요게 n 빼기 자릿수 빼기 1이라는 거예요. 그죠? 뭐예요? 다시 말하면 n 빼기 자릿수 자릿수 더하기 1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네, n-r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죠? 맞나요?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n에서 어디까지? n-1 이렇게 계속 하나씩 계속 내려가죠. 어디까지? n-r 더하기 1까지. 얘들 어떻게 해라? 다 곱해줘라. 다 곱해줘라. 이게 뭐다? 네, 이게 요 경우의 수가 되는 겁니다. 드셨죠? 자, 뒷장에서 정리해 볼게요. 자, 순열은 영어로 이제 permutation입니다. Permutation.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이 순열 기호를 읽을 때 여기 이 P가 permutation의 P에서 따온 거예요. 그래서 n permutational이다 라고 읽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앞에서 설명했던 대로 n에서 n-r 플러스 1까지 계속해서 곱해주고 있죠. 선생님, 그럼 이건 뭡니까? 아이고야, 계속 이게 뜨네요. 그죠? 자, 이건 뭡니까? 뭘까요? 자, 일단 factorial, 이 느낌표 기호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이 느낌표 기호는 뭐냐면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입니다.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
예를 들어서 5 factorial이다 라고 한다면 5개, 서로 다른 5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예요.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아까랑 똑같이 5개가 들어갈 거잖아요. 첫 번째 자리에 몇 개 들어갈 수 있나요? 5. 두 번째 자리에는 1개 넣었으니까 여기 하나 넣었으니까 여기에 4. 마찬가지로 3, 2, 1. 얘를 다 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게 뭐다? 이게 5 factorial이라는 겁니다. 즉 n factorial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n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말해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어렵지 않죠? 오케이. 그렇다면 n factorial은 뭐예요? 여러분, n개의 자리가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n개의 자리가 여기 n개의 자리가 있겠죠? 그럼 여기 n, 그 다음에 n-1, 요 두루룩 마지막엔 한 개 들어가겠죠. 그죠? 이걸 다 곱해주면 되잖아요. 즉 다시 말해서 n부터 어디까지? 1까지 다 곱해준 거를 n factorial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되셨죠? 자, 그럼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요거는 무슨 말이냐? 자, 이 식은 이렇게 바뀐다는 겁니다. 이 식은요. 이 식은 보세요. 자, n에서 n-r 플러스 1까지 한 칸씩 내려가면서 곱해진 거죠. n에서 어디까지? n-r 플러스 1까지 한 칸씩 내려가면서 곱해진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 뒤에다가 계속 n-r, n-r-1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겁니다. 어디까지? 1까지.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이 부분이 한 번 더 곱해졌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눠줘야지 원래 식과 똑같을 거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이 위의 식은 뭐예요? n에서 1까지 계속 곱해준 n factorial. 밑에 식은 뭐예요? n-1에서 1까지 계속 곱해준 n-r factorial. 같죠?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서로 같죠? 그죠? 그죠? 네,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거 이해되십니까? 선생님, 그럼 이거 외워야 되나요? 네, 이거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케이, 이거 다 지워볼게요. 자, 우리 n permutation r이 이렇게 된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은 factorial로 이렇게 표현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됐죠? 자, 하나만 더 짚고 넘어볼게요. 우리 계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내용을 가지고 얘기를 해봅시다. 5P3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우리 factorial 배운 친구들은요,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겠죠. 요 공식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요, 5 factorial 나누기 2 factorial, 5 빼기 3, 2 factorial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2 factorial은 2 곱하기 1, 5 factorial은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분을 해주면요, 얼마일까요? 60이죠, 60. 이렇게 계산해줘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좋습니다. 이거. 그러나 우리는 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왜 요거를 활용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죠? 우리 요거를 활용을 해봅시다. 자, 그럼 5 permutation 3이라는 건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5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칸씩 내려가는 거예요. 그죠? 1씩 계속 내려가는 거죠. 1씩 4. 그 다음에 1씩 3. 그죠? 근데 아까 설명할 때 줄 세운다고 했죠. 몇 개의 숫자를 곱해준 겁니까? 그러면 R개의 숫자를 곱해줬죠. 즉 우리는 여기서도 3개의 숫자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3개가 나올 때까지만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6, 10 되나요? 자, 다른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10P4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factorial로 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줍시다. 10에서 한 칸씩 내려가면서 몇 개가 나올 때까지 4개가 나올 때까지 4개가 나올 때까지 계속 곱해주면 이게 뭐다? 10 permutation 4다라는 겁니다. 우리 계산은 이렇게 하자고요. 아셨죠? factorial을 쓸 필요는 있다 없다? 지금은 굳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 factorial은 나중에 다른 개념을 설명할 때 더 유용하게 사용이 되기 때문에요. 네, 지금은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고요. 우리 계산할 때는 이 정도로 하면 되겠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순열을 어떻게 언제 씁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뒤쪽에 문제를 준비해 놨으니까요. 그 문제를 보면서 우리 연습하도록 합시다.